엄마, 아빠, 요즘 날씨 정말 덥죠? 에어컨 없이는 못 버티겠는데 전기료도 걱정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전기료 아끼는 꿀팁들 좀 찾아봤어요. 어렵지 않고 두 분도 바로 실천하실 수 있어요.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자주 껐다 켜지 마세요. 에어컨은 한 번 켜면 최소 한 시간은 켜두시는 게 좋아요. 자주 껐다 켜면 실외기가 계속 돌아가서 전기료가 더 많이 나와요. 바람 세기는 약하게 유지하세요. 처음엔 강풍으로 틀어놓고 방이 시원해지면 약풍으로 바꿔주세요. 송풍으로 바꾸시면 실외기가 안 돌아가서 훨씬 절약돼요. 온도는 이십육 도나 이십팔 도면 충분해요. 한여름에는 이십육, 이십팔 도면 시원해요. 이십삼 도로 너무 낮추면 전기요금만 훅 올라가요. 필터 청소는 이 주에 한 번은 꼭 해주세요. 에어컨 윗부분 열면 필터가 있어요. 그냥 물로 헹구기만 해도 냉방 효과가 좋아지고 전기료도 줄어요. 문이랑 창문은 꼭 닫아두세요. 냉기가 다 빠져나가면 에어컨이 계속 돌아가야 해서 전기를 더 써요. 틈새에는 바람막이 붙이면 훨씬 좋아요. 타이머 꼭 활용하세요. 밤에 주무실 땐 두세 시간 뒤 자동 꺼짐으로 설정해보세요. 자다가 춥지도 않고 전기도 아껴져요. 실외기에는 그늘을 만들어주세요. 햇빛이 실외기에 바로 닿으면 성능이 떨어져요. 차광막 하나만 씌워도 전기료가 줄어요. 햇볕 막으려면 커튼이 최고예요. 낮에 해가 방 안으로 들어오면 금방 더워져요. 암막 커튼이나 열차단 커튼 달아보시면 에어컨도 덜 쓰게 돼요. 제습 모드로도 충분히 시원해요. 비 오는 날은 제습 모드만으로도 공기가 뽀송해지고 시원해져요. 냉방보다 전기 덜 먹어요. 전자제품은 나눠서 쓰세요. 에어컨이랑 밥솥, 세탁기 등을 다 같이 돌리면 전기 피크 요금 올라가요. 시간 나눠서 천천히 쓰시면 돼요. 엄마 아빠 어렵지 않죠? 이런 거 조금만 챙기면 여름 내내 시원하면서도 전기요금 걱정도 줄어요. 제가 자주 챙겨드릴게요. 이번 여름 시원하게 잘 보내요.